자, 그 다음에 저기 뭐 델론즈님, 뭐 스마트 뭐? 스마트 랭커? 자, 델론즈님 준비됐나요? 갑니다. 첫 번째 이백, 두 번째 링링, 스마트 1등 31번이요? 아, 뭐 미성년자라고? 미성년자라고? 자, 세 번째 니아? 니아가 나오네. 네 번째 아수라. 마지막 확인. <gasps> 야, 뭐야, 스마트 랭커라고 세인 주냐? 이거 뭐 보고 있냐 누가? 이거 뭐야, 주작. 이거 프로그램 우리가 만들었지? 아, 죄송합니다. 저기, 아유, 저 넷마블 운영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주작이라고 해서. 아, 이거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었죠? 예, 저희 거죠. 아, 주작을 했어도 우리가 한 거네. 아, 죄송합니다. 예, 주작 아니에요. <laughs> 맞네. 프로그램 우리가 만들었지? 죄송합니다. 예. 이거. <clears throat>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갑니다. 첫 번째 베인, 두 번째 리나, 세 번째 메이, 네 번째 녹스, 다섯 번째 아씨, 사라가 뭐야, 사라가. <laughs> 아, 사라 어떡하냐? 이거는 어떻게든 메이를 앞줄로 빼야 좀 버틸 수가 있으려나? 스킬 하나 맞아도? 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리나가 힐만 좀 제대로 해줘도 다행이긴 해. 아이고. 메이. 이기면 만원 미션?
하하님 2000개 고맙습니다. 코리. 흐름이다. 형님 이기시면 만원 미션.
오케이. 후방에 위치한 경우 물리 데미지 감소 60%니까 이번에는 기진을 가야겠다. 이번에도 녹스. 닉변이 어서 다시 오고. 아이, 사라가 웬 말이야. 사라 뭔데? 자, 요렇게 한번 붙어봅니다. 고고. 뭐? 데미지 증가. 효과 공격 확률 상승. 기절? 회복? <laughs> 안 걸리잖아, 그런 거. 야, 그래. 도발. 야, 내가 무슨 방덱 같아 지금. 요거 껍데기. 그렇지, 나이스 껍데기. 야, 리나가 한 건 했다. 그렇지, 지옥의 빠동권. 야, 근데 저거 세인 각성기. <gasps>
내 그림자에 물들 시간이 온 거야.
야, 그거 왜? 뭐해?
하하님 2000개 고맙습니다. 코리. 흐름이다. 나 잘못 건 거 같아.
더 들려줘.
더 들려줘.
어둠 속 장미님 100개 고맙습니다.
어?
코리 흐름이다. 아쉽게 졌네요 위로금.
아이고, 우리 아쉬, 아이고, 뭐예요. 어둠 속의 장미님이 100개 고맙습니다. 나이스. 아, 질 수도 있죠. 에, 그럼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네? 사람이 어떻게 맨날 이기고 삽니까? 맨날 이겨도 지겹죠. 이렇게 한 번씩, 예? 세인한테 한번 딱 발려주고 시원하게. 요런 게 방송 아니겠습니까? 아유, 잘 졌네. 그죠? 잘 졌다리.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갑자기, 텐션 높아지네. 우리 저기, 어둠 속의 장미 너무 고맙습니다. 아, 질 수도 있죠? 예, 아이고, 그냥 세인이? 아이고, 그냥, 예. 딜이 저게 뭐야.
하하님 2000개 고맙습니다.
자, 하안이 또 2000튜브 고맙습니다.
코리 흐름이다. 야 우가우가 이러면 내가 나쁜 놈이 되잖아.
<clears throat> 저기, 델롱이님, 아니, 델론즈님 계정 비번 보내주세요. 델론즈 계정 비번 보내주시고, 야, 코리 6승 6패네. 아, 근데 연패를 해버리네, 자꾸. 아, 이거 돈이 얼마가 나가는 거야, 오늘도.
제닉변님 20개 고맙습니다.
아, 우리 닉변아, 20개 또 고맙다잉.
코리 흐름이다. 힘내라.
<laughs> 아니, 방금은, 아, 리나가 자꾸 그냥 저거, 아, 리나 말고 좀 스킬을 써줘야 되는데, 그죠? VE 1위, 델론즈, 세인으로 <laughs> pentakill하다. 그걸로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 요게, 코리 인성 논란, 먹튀 논란 강인가? 아, 왜? 여기 들어왔잖아. 요분은 뭐를 줘야 이득이냐? 미성년자라던데, 뭐 받고 싶어요? 델론즈. 뭐 받고 싶어?
아, 근데 저기, 17살이야? 매상, 메이우편? 17살인데, 와, 어떻게 PV를 그렇게 열심히 할까? 학교 다니면서 하는 거지? <laughs> 학교 다니면서 게임하는 거지? 우리 젤천니 학교 다니면서 게임하는 거 맞죠? 예. 맞추. <laughs> PV 장인. 저는 시청자들한테 지는 거, 장인.